네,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겠어요?
어, 우리 아빠는요.
아휴,
아, 아빠!
음, 왔어.
진짜 속상해요. 그냥 아빠 좀 회사 다니실 때는 그래도 깔끔하고 카리스마 있고 좀 그러셨는데 은퇴하고 나서는 좀 되게 맨날 우울해 보이시고 의욕도 없어 보이셔서 좀 자신감 좀 찾아드리고 싶어요.
아버님에 대해서 기억나는 좋은 추억이나 이야기가 있을까요? 뭐 향에 대한 이런 기억 같은 것들?
어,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복숭아랑 엄마랑 처음 데이트하셨을 때가 봄날이라고 하셨거든요.
어,
그래서 벚꽃 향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나지 않았으면 하는 향이 있으실까요?
아, 다른 건 다 좋은데 그 아빠 스킨 향 있잖아요.
네네. 네, 그 아저씨 강한 스킨향.
그거 진짜 너무 싫어요.
어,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이야기들을 향으로 한번 담아볼까요?
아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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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어디로 나갔는데? 아이, 나 참.
제가 요즘 손금 공부하고 있거든요.
손금?
응. 손 좀 줘보세요.
어디 우리 딸 얼마나 잘 맞추는지 한번 볼까?
짠!
응? 뭐야?
향수예요. 아빠가 좋아하는 그 복숭아 향이랑 아빠가 엄마랑 처음 데이트했을 때 봄날이었다고 기억해가지고 벚꽃 향이랑 좀 섞어봤어요.
음. 이야, 센스 있네. 아, 달콤하고 향기 참 좋다. 부드럽고 포근해.
아니, 아빠 요즘 기운 너무 없어 보이길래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아빠가 좋아하니까 참 다행이다.
음. 그랬어. 아빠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주고.
응.
우리 딸 센스쟁이 꽃장.
딸밖에 없지.
<laughs> 맞아.
<laughs>
아, 정말 좋다. 음. <laughs> 그래도 조금 아쉽다. 아빠 스킨 같은 향이 더해졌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아빠. <laughs> 제발. 당신의 추억을 선물합니다. 데메테르.